냐. 뭐야 이거? 아야, 이게 뭐야? 실수로 먹었잖아. 뭐 하는 거냐고 지금? 어? 아이 뭐야, 얘 총 먹고 뭐 하랬다.
Colorado, Colorado, nada vai nos separar.
총으로 협박한다.
Oh, he's got a chain gun.
뭐 하는 거냐고.
Inter depois.
뒤만. 가드다. 가드에 경비원. 자, 가자고. 우리한테는 중요한 임무가 있어. 바로 과학자를 구하는 거야. 어서 과학자를 구하러 가자고. 자, 여기서 로켓 런처를 먹었어요. 아주 맛있어요. 로켓 런처는 영양가가 풍부해요. <laughs> 모르는 사람들이 잔뜩 있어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야지 안으로 갈 수 있거든요. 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오른쪽이다. 가자. 여기에는 뭐가 있을까요? 빨간색 keycard는 이미 있어요. 이거 뭐야? 이거 B약이에요. B약을 먹으면 안 돼요. 버려요. B약은 불법이에요. B약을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B약, B약. 아이고. 이거는 7816 오픈. 근데 쓸모없어요. <laughs> 여기로 가볼까요? 여기에는 무엇이 있냐? 035가 있어요. 035 방에는 무엇이 있냐? 이거 있거든요. 이것의 비밀번호는 바로 5731이에요. 열려요. 여기 SCP-500이 있어요. 이걸 먹으면 최대 체력이 늘어나요. 아주 좋죠. 자, 이 몸은 아주 강력해졌다고. 덤벼라. 야, 여기가 아니에요. 반대쪽으로 가야겠어. 여허. Here, here. Hey, come on. Why? Hey, come on, come on. Come on. 너를 구해주도록 하겠어. 특별히.
Hello, hello, bro.
뭐야 이거? 안에 뭐가 있어? 무시해. 다들 왔구나. 가자고. Come on, come on. 이리로 와.
뭐냐 저거. 꼈어? 와. 뭐 하는 거냐고 지금. 빨리 와야지. 게이트 B가 여기 있잖아. 일로 와. 아유, 저렇게 느린 것도 살 수가 있어요. 106방으로 탈출한 것 같은데. 자, 가, 가, 가. 왜 오는 거야? 가야지. 뭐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아, 뭐 하는 거냐고, 지금. 됐어. 이제 알아서 탈출할 거예요. 뭐야? 야, 문 열어. 안 돼. 문 열면 안 돼. 문 열면 얘가 죽어. 안 되겠다. 이 몸이 혼자서 탈출한다. 500 때문에 이 몸 아주 강력하다고. 도망쳐. 도망쳐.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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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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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위험했어. 안 쫓아오지? 아이, 다행이다. 한 명 살리고 한 명이 죽을 뻔했어요. 그래서는 안 돼. 이 몸이 살아야지. 체력을 회복합시다. 500 때문에 체력을 더 회복할 수가 있어요. 아주 좋죠. 500 안 먹었으면 죽었겠다. 해. NTF랑 카오스가 왔어요. 카오스를 한번 죽여보도록 할게요. 예. 여기가 카오스 있는 데거든요. 카오스가 오면 다 죽여보도록 할게요. 아주 맛있겠죠. <laughs> 문을 닫고 여기서 대기를 해볼게요. 방송실이에요. 문 열어버려. 방송실이다. 냐하하하.
The doors to Gate B are now open.
게이트 B가 열렸어요. 냐하하하. 여기서 이제 카오스가 올 거예요. 오면 다 죽여버릴 거야. 왜 안 와? 온다.
왜 또 안 와? 왔다. 왜 총알이 없어? 총알이 없어. 오, 안돼, 안돼, 안돼. 위험해, 위험해. Medikit이 필요해. 총알 줘. 뭐야, 어디서 쏜 거야? 저기 있구나. 이리 와. 헤헤헤헤헤. Medikit, medikit. 좋았어. 아주 맛있어요. 카오스는 한 명뿐인가? 한 명뿐인가 뭐. 그럼 이 몸은 다른 데로 가겠어요? 몸은 초엘리트급으로 강력하다고요. 야하하하, 야하하하. 이제 할 게 없어요. 너무 안전해. 이곳을 이 몸이 이미 다 점령해버렸어. 이제 이 사무실은 이 몸의 것이야. 예, 하이하이. 방금 뭐가 있었, 아닌가? 오! 오! 173이다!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빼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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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 왜 여기 있어? 아까 저기 있었잖아. 왜 텔레포트를 하지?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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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왜 얘는 또 뭐야, 얘는 또 뭐야. 뭐야, 뒤에 카오스가 있어. 안 돼. 이게 뭐 하는 거냐고, 지금. 죄수였어? 뭐 하는 거야, 지금. 놀랬잖아. 죄수가 총을 쐈어요. 끝.